여기 이제 아까 10년 차라고 했는데 이제 내년이 10년 차죠.
예. 예, 예.
예, 올해는 이제 9년 차, 내년이 이제 10년 차 들어가고요. 예, 지금 홍로 품종인데 지금 나무를 보면은 측지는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
네. 네.
대충 헤아려 보니까 거의 한 40개 정도, 작은 측지까지 합치면은 한 40개 정도 되거든요.
네. 네네.
근데 이 세장 방추형 수형에서 유목기 때는 한 40개 정도 필요합니다.
예. 네.
그러나 지금 이제 9년 차면 이제 완전한 성목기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.
예.
그러면 사실 40개는 너무 많아요. 너무 많아요.
그런 것 같습니다. 네.
예. 그래서 금년에 지금 쭉 둘러보니까는 한 4개에서 5개 정도는 솎음 전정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솎음 전정을 저 위쪽하고 중간 부위, 그 다음에 하단부 이렇게 한번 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.
예. 예.
그래서 일단 하단부에서는 지금 이 측지, 이게 지금 사실 너무 낮거든요.
예. 예. 낮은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착색 관리할 때도 어려움이 있고 여러 가지 관리 차원에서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 하단부에서는 먼저 이 측지 하나 솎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자, 이러면은 약간 이제 첫 번째 측지 높이가 좀 높게 형성은 돼 있지만 그래도 나중에 착색 관리하고 또 반사필름 피복했을 때 반사필름에 의한 일소 피해나 이런 거는 좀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수가 있거든요.
네. 예.